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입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우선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떤 이슈가 있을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큰 이슈는 공매도 금지 기간이 이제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달이면은 이제 공매도가 끝나요. 공매도라는 거는 그거죠. 주식을 빌려서 주식을 빌려서 산 다음에 하락을 했을 때 그 밑에서 사서 갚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만 원짜리 주식을 미리 그 대여를 해서 매도를 해요. 그러면 오천 원이 그 주식이 매도를 해가지고 오천 원이 됐다. 그러면은 그때 사서 갚으면 두 배의 차익을 남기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개인들은 할 수 없는 걸로 돼 있고, 한다고 해도 힘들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우선은 지금 삼월 달에 공매도가 풀리기 때문에 뉴스를 한번 쭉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원래는 공매도가 풀리려고 했다가, 음, 어, 코로나 때문에 안 좋다. 그래서 공매도를 금지를 시켰고, 어, 금지를 시켜가지고 지금 코스피가 신고가를 돌파를 했죠. 뭐 여러 가지가 이슈가 있겠지만, 뭐 달러 약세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부동산 자금이 다시 한번 부동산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개인 투자자들 못한 부동산 투자 금액으로는 약간 부족한 그런 부분들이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온 그런 것도 있었고, 삼성전자처럼 이제 실적이 엄청나게 받쳐주는 그런 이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이오 쪽에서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너도나도 그냥 코로나만 말을 하면은 올랐던 그런 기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개인들이 어, 이런 급등 종목을 따라서 많이 유입이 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공매도가 삼월 달에 끝나면 거기에 맞춰서 공매 그 뭐지 기관하고 외인들이 미리 판다 이거죠. 그러면은 설날이 한 이월 달이면 설 전에 아마 공매도 관련해서 상당한 매물이 나올 것 같아요. 기관하고 외인들이. 그래서 지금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뭐 고점에 있지만 그 설 기점으로 해서 조금 매도 물량이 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리 공매도 관련해서 파는 그런. 근데 우량 종목들은 뭐 크게 문제가 안 되겠죠. 근데 삼성전자도 지금 팔만 원이고, 어, 제가 공매도를 친다고 하면은 칠 게 엄청 많아요. 뭐 바이오 섹터군 실적도 없고 막 사 년 연속, 오 년 연속 적자인데 그냥 코로나 치료제 뭐 연구 중이다 하는 게 뭐 시가총액 일 조, 이 조인 것도 있고, 그래서 공매도 칠 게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일월까지만 투자를 하시고 조금 삼월까지 공매도 시작될 시점까지는 조금 지켜보는, 그 비중을 좀 축소시켜 놓고 현금화를 시켜 놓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천이십일 년도를 좀 대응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공매도 관련해서 뉴스를 한 번씩 다 보시고 음, 좀 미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또 하나 이슈가 있죠. 이게 대주주, 대주주 요건이 또 바뀌어요. 주식 대주주 요건이 바뀌는 것 때문에 이제 네이버 검색을 했을 때 어, 첫 번째 뉴스가 팔만전자 대주주 요건 맞추라. 그래서 삼성 임원 주식 줄매도. 이게 뭐냐? 어, 십억 이상을 가지고 있는 주주는 대주주 요건으로 돼서, 어, 그 소득세, 양도소득세가 발생이 돼요. 그러면은 원래 주식을 매수 매도할 때 지방세하고 뭐 주식 수수료도 있었고 해가지고 뭐 영 점 영일오 뭐 이렇게 내고 있었죠. 근데 이제 그 양도소득세가 발생되면 어, 뭐 거기에서 뭐 일억이 발생된다 그러면은 뭐 삼십 퍼센트 떼고 뭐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은 어, 자기가 십억을 투자해서 일억을 벌었는데 거기에 세금을 삼천만 원을 낸다? 근데 수익이 마이너스가 됐을 때는 보상을 안 해줘요. 이런 문제 때문에 아마 이것도, 어, 많이 흔들리지 않을까. 그래서 두 가지, 대주주 요건 이거랑 그 다음에 공매도 관련해서 좀 지금 십이월 삼십일 종가로는 코스피랑 사-, 상당하게 높게 올라가 있는 형태, 형태이긴 한데 내년도 상반기 삼월 전까지는 아마 좀 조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 때문에 조금 비중을 축소하는 그런 전략을 세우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어, 공매도를 칠 수 있다고 하면, 개인도 공매도 칠 수 있다고 하면은 재밌겠죠. 왜냐면은 눈에 보이잖아요. 실적 악화되는 종목들도 있는데 그냥 뉴스 한 방으로 오-, 오르는, 오르고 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그냥 매도 때리면은, 공매도 때리면은 너도 나도 돈을 벌죠. 근데 그 돈을 벌 수 있는 건 기관하고 외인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개인은 접근할 수가, 접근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일월 일일부터 제가 내년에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좀 우량한 종목들 위주로 가지고 계시고 바닥을 잘 다진 종목들은 좀 홀딩하셔도 된다. 어, 제가 그 전에 방송에서도 몇 개 어, 대표적으로 추천한 종목이 있는데 그거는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고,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어, 상반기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